장민호의 결혼식, 부모님과 가족 모두 함께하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는 뜻깊은 행사일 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경건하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부모님과 가족들의 참석은 이 결혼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었습니다. 결혼식의 첫 순간부터 모든 시선은 웅장한 예식장에 서 있는 장민호와 그의 반려자에게 쏠렸습니다. 화려한 결혼식 의상을 입은 두 사람의 모습은 눈부셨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더 감동시킨 것은 앞줄에 앉아 자랑스럽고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장민호의 부모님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깔끔한 정장을 입고 어머니는 우아한 한복을 차려입어 그 자리를 더욱 빛냈습니다. 두 분의 눈에는 아들의 새로운 출발을 지켜보는 기쁨의 눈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식 중 장민호는 부모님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할 시간을 가졌습니다. 많은 하객들 앞에서 그는 부모님이 자신을 키우기 위해 쏟아부은 헌신과 사랑에 대해 고개 숙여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제가 이룬 모든 성공은 부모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응원 덕분입니다. 부모님께서 가르쳐 주신 소중한 가치를 바탕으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 말은 부모님뿐만 아니라 모든 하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부모님뿐만 아니라 가족 친척들의 존재 역시 결혼식에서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자리에 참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진심 어린 축복과 선물을 전하며 축하를 더했습니다. 특히 몇몇 가족들은 일어나 장민호의 성장 과정과 그와 관련된 어린 시절의 추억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하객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장민호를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특별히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온 가족이 신랑 신부와 함께 단체 사진을 찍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단순한 기념 촬영을 넘어 가족들의 끈끈한 유대감을 상징하는 동시에 희망찬 새로운 시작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결혼식에 활기를 더한 것은 가족 내 어린아이들의 순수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천진난만한 웃음소리는 결혼식장을 생동감 있게 만들었으며 일부 아이들은 반지를 전달하거나 꽃잎을 뿌리는 등 특별한 역할을 맡아 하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축복의 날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가족 모두가 하나 되어 함께 기뻐하는 날이었습니다.
부모님과 가족들의 존재는 사랑과 응원의 상징이자 그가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데 있어 큰 동력이 되었습니다. 끈끈한 유대감과 전통적인 가족의 가치를 가진 장민호는 이러한 특별한 감정을 바탕으로 사랑이 가득한 가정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결혼식을 돌아보며 팬들은 이 결혼식이 단순히 화려함을 넘어 따뜻한 가족애와 사랑의 가치를 담은 행사였음을 느꼈습니다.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장민호는 이 결혼식을 통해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었고, 이는 개인적인 축복을 넘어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앞으로 그와 그의 반려자가 만들어갈 가정은 사랑과 행복이 넘칠 것이며 가족들의 깊은 사랑으로 더욱 빛날 것입니다.